졌나요? 가장 강한 하수인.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와우. 너무 좋은데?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에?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차 한잔 하겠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는 육발각을 좀 볼게요. 왜냐하면은 퀘스트가 요리책 요리잖아요. 육발 슉슉이 뽑으면 좀 게임 엄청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한번 육발각을 봐보겠습니다. 어, 두 마리! 아! 아, 한 마리 미친. 까비? 근데 이게 뭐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사실 안 깨도 상관이 없었네요. 왜냐면 어차피 이번 턴에 업을 할 거기 때문에 어차피 나 하수인 사질 않을 거잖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야, 테스도 지금 황금을 손에 들고 째고 있네요. 우리가 오렙 찍은 거 보고 테스도 육발 보려고 째고 있다. 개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왜 진짜 나오는 거야? 미쳐버렸고. 와, 너무 좋은데? 잠깐만.
지옥정령? 오케이, 상점 강화까지 해놔요. 이거 그냥 박을게요. 와, 이 게임 터졌는데? <laughs> 어우, 죄송합니다. <coughs> 아, 아, 갑자기 목에 사례가 어, 뭐. 아무튼 요리책 슉슉. 어우, 지금 게임 너무 재밌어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와, 여기는 메탈헤드 했다 그냥 박았네. 메타조 메탈헤드. 오, 작은 새 죽인 거 좋다. 좋아, 이러면 이겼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나 이런 돈 복사 되는 거 좀 사주면서 합체 그냥 사면 되죠. 브란? 야, 이거 브란도 약간 못 참겠는데? 브란 사죠, 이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모듈. 자, 합체시키고 두 배. 합체시키고 두 배. 와우! 아니, 벌써 미쳤는데? 아니야, 이거 무조건 우승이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뭐야? 이 자식 왜 나한테 폭탄 던져? 이 자식 뭐야? 몇 데미지니? 아이고, 딱 데미지인가? 십사 데미지? 아우, 근데 친구야, 너는 가망이 없어 보이긴 했어. 지금 죽는 게 오히려 이득이야, 너한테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앨리스? 드라카리? 음, 슉슉 이미 있으니까 앨리스는 넘겨볼까요? 예. 앨리스는 쓰자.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앨리스는 쓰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그렇지, 이런 게 개꿀이란 말이지. 중요한 게 화음이죠, 화음. 증식. 합체를 거르긴 좀 그렇다. 앵무 뭐야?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황브? 뭔 황브요?
이번 판 멀록 밴이고 해가지고 황부 value가 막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Reroll 정령 좋다. 니다우 no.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수박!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야, 수박 좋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화음 로보 찾아야 되는데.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화음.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화음.
하나 된다.
뭐들? 오케이.
안전제한 작동 정지. 수박 서버 가동.
뭐 일단 여기까지 하죠. 돈도 그냥 아껴놓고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야, 어이 고맙다 친구야. 버프. <laughs> 뭔 덱을 하는 거야 이 친구는. 재밌는 친구네. 슉슉 찾아라 슉슉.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지옥정령? 지옥정령 재활용 있으니까 사자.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깐족의 껍질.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화음 찾아야 되는데 화음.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일단 이번 턴 네 여기까지만 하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어!
정의를 위해.
이 미친 자식 게임 끝나니까 화합 로봇 게임 끝나니까 나오네? 아, 열받아.
물고기는 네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뜨거운 흑기가 몰려온다.
와우!
물 한 잔 마실래? 시원한 하루 보내.
미쳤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안전제한 작동 정지. 수확 서보 가동.
나는 가치와 하나 된다.
모듈. 오케이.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정의를 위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스? 스? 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야미! <laughs> 너무 달콤해. 뭔 황금미요. 와, 좀 아쉽긴 하다. 아니 이게 화합 로봇이 마지막에 나와가지고 화합 로봇 하나만 해도 이게 화합 로봇 두 개씩 걸라져가지고 개꿀인데.